한국 고대 명상 수식관호흡은 관법을 만든다. 불교 신자들이 수식관호흡을 우습게 보는 이유가 따로 있다. 선의 방법론 중에서 간화선의 화두나 남방 불교의 위빠사나 등에서 익힌 색다른 명상 방법이 최선인 줄 알고 있다. 그래서 수식관호흡을 단전호흡으로 알려진 선도의 호흡법으로 하찮게 생각한다. 그러나 그렇지 않다. 안반수의 경은 부처가 깨달음을 얻은 호흡법으로 84,000경 중에서 손꼽히는 경전이다. 물론 불교 경전 중에는 위경도 섞여 있고 영적인 경전도 많이 전해진다. 부처가 옛날 쿠루스의 수도 캄마시탐마에 계실 때 수행자들이 마음을 어떻게 관찰해야 하는지를 다음과 같이 설법하셨다. 마음으로 이 몸을 관하되 숨을 길게 들이쉬고 내쉴 때는 그 길다는 것을 알고 짧게 들이쉬고 내쉴 때는 그 짧다는 것을 알아라. 이 몸이 어디 갈 때에는 가는 줄 알고 머물 때는 머무는 줄을 알며 앉았을 때는 앉았음을 알고 누웠을 때는 누웠다는 상태를 바로 보아 생각이 그 몸의 행동 밖으로 흩어지지 않도록 하라. 이처럼 부처는 수행의 기본인 몸을 관하는 방법을 설명하고 있다. 그럼 도대체 관이란 무엇인가? 눈으로 본다는 한자어의 견으로 표현한다. 하지만 눈으로 볼 수 없는 정신세계를 들여다보는 것을 관으로 사용한다. 관의 한자어는 올빼미의 원래 모습에 볼견이 합쳐 이루어진 것이다. 입구 두 개는 올빼미의 두 눈동자다. 올빼미는 사람과 달리 어두운 밤에도 대낮처럼 밝게 본다. 그래서 눈으로 볼 수 없는 정신세계를 들여다보는 것을 관으로 사용한다. 관은 마음의 눈으로 보는 것으로 언제나 깨어있는 자세를 말한다. 항시 깨어있는 자세가 우리의 건강을 지키고 수행을 더욱 더 증폭시킨다. 그래서 선의 실천을 통하여 얻어진 관법의 유용성은 이론과 분석만으로는 결코 그 영역을 이해하지 못한다고 주장한다. 그러나 불경의 관법은 의식의 활용을 주안점으로 하고 있어 자기 최면과 같은 수순으로 진행된다. 더구나 현대의 심리치료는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라며 의식을 활용하면서 진행된다. 그런데 의식의 활용을 부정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우리의 몸은 육체와 영혼의 결과물이다. 결국 의식은 우리의 몸에서 나오는 것으로 50%는 영혼이 담당한다. 그래서 우리의 의식은 빙의령, 귀신과의 접촉을 시도하며 탁한 기운을 만든다. 흔히 몸과 마음이 맑아진다는 기술에는 자기 최면의 영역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 기, 에너지 파장이라는 특정한 에너지의 상을 만들어 기의 흐름에 몰두하여 빙의령의 탁한 기운을 가려내지만 맑음의 법력은 이해하지 못한다.
그래서 불교의 조사들은 구하지 말고 의지하지 말고 상을 짓지 말라고 사자후를 토하고 있다. 그리고 선은 마음을 내려놓는 무심을 원칙으로 한다. 마음을 내려놓음으로써 일상의 번뇌에서 벗어나 마음을 집중할 수 있기 때문이다. 불경의 안반수의경은 수식관호흡법을 설명하면서 관법과 함께 너무 장황하고 복잡하게 설명하여 신성한 무관심의 구체적인 환경을 소개하지 못한다. 그러나 한국 고대 명상의 수식관 호흡은 숫자와 호흡을 따라가는 간단한 방법으로 집중의 대체 효과를 노리는 수행법이다. 하나에서 10가지를 셈하고 다시 돌아와서 하나에서 10가지를 셈한다. 11, 12를 셈하지 않는 이유는 종국에는 숫자까지 내려놓기 때문이다. 그러다 보면 어느새 생각이 잦아들고 숫자에 집중하는 모습을 발견할 수 있다. 그때야말로 숫자조차 내려놓는 무심이 된다. 삼매라기는 아직 이른 상태이지만 의식이 사라진 무의식적인 상태, 관이 된다. 따라서 의식적인 생각이 사라지고 무의식적인 관법이 발달한다. 관법은 손바닥 경혈의 뜨거움을 확장하면서 마침내 머리에는 시원한 느낌으로 전해진다. 오랜 노력에 시간이 쌓이면 머리 중앙에 있는 백회의 열림에 영향을 주는 신성한 무관심이 된다. 신성한 무관심은 우리의 의식과는 별개로 이루어진다. 의식은 일상에서 필요한 존재다. 만약에 의식이 없으면 바보나 치매 환자로 구별된다. 하지만 깨달음을 추구하는 입장에서는 의식은 육체와 영혼에서 흘러나오는 것으로 영적이며 탁한 기운이 전부다. 그래서 의식이 배제된 무의식의 관법이 필요하다. 육체에 소속되지 않는 무의식은 자유의지와는 별개의 부분인지도 모른다. 자유의지란 하느님이 인간에게만 선물한 의식을 말한다. 하지만 무의식적인 신성한 무관심은 길들여진 가축이 아닌 야생마인지도 모른다. 의식이 관여하는 자유의지를 벗어날 때 우리는 신으로 되돌아갈 수 있다. 선종에서 삼매를 주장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일 수 있다. 수행은 하느님을 향한 도전이다. 아니, 인간이 신이 될 수 있는 지름길이다. 한국 고대 명상의 수식관 호흡은 떠오르는 생각의 대체 효과와 더불어 무의식의 관법에 치중할 수 있다. 그러면 과학적으로 증명하지 못하고 비과학적으로 분류된 경락과 경혈이 마침내 정신세계에서 그 모습을 드러낸다. 특히 수식관 호흡과 함께 관법이 지속되면 경혈의 열림과 연결된다. 더욱이 백회의 열림은 수행의 바로메타가 된다. 수행의 시작은 의식적인 수식관으로 진행되지만 백회의 열림은 무의식의 관법으로 진행된다. 머리끝의 백회혈은 접신된 빙의령도 제거할 수 있고 또한 상대방을 맑게 만들어 카르마의 흔적도 지울 수 있다.